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건산입니다. 53번째 특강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대인들이 왜 이 땅에 이루어질 영적인 메시아의 왕국, 즉 하나님의 왕국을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다윗의 왕국, 즉 이스라엘 왕국으로 믿고 바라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이 인류 구원의 역사에 얼마만큼 큰 해악을 끼쳐오고 있는지를 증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지금까지 한건산의 성경바로알기 본 강의 제1강부터 특강 52강까지 몇 번이고 정독하신 분들을 위한 종합적인 강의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각각 망할 즈음에 하나님의 심판뿐만 아니라 위로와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망하고 포로로 잡혀갈 것이지만 70년 후에 본국으로 돌아와 다윗의 왕국을 재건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왕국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하지요. 화면에 한두 군데만 성경 구절 띄워드리고 그냥 지나갑니다. 나중에 선지서들을 정독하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들을 살펴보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토로 돌아와 이스라엘 왕국을 재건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왕국이 재건될 것이라고 말할 때 이 이스라엘 왕국이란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왕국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선지자들의 바람과 더불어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이 땅에 세워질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이스라엘 왕국을 바라보며 그 왕국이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장래에 이 땅에 이루어질 영원한 왕국, 즉 영적인 메시아의 왕국에 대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하게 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땅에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이스라엘 왕국이 재건될 것이라고 선포한 선지자들의 예언에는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영원히 멸망하지 않게 될 메시아의 왕국에 관한 예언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혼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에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약 70년이 지난 기원전 538년경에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명령으로 해방되어 유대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 후 3차에 걸쳐서 귀환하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이스라엘 왕국이 재건될 것이라고 믿고 바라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바라던 다윗의 왕국, 즉 이스라엘 왕국은 그 후 수백 년이 지나도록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뒤에도 이스라엘 왕국의 재건이 수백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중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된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말씀에 소망을 두게 됩니다. 메시아가 강림하셔서 그들을 이방인의 압제에서 해방시키시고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하나님의 왕국, 즉 메시아의 왕국을 이루어 주실 것을 고대하는 신앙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회복될 이스라엘 왕국과 메시아의 왕국에 대한 개념이 혼합된 채 수백 년이 흐른 결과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왕국의 회복을 메시아의 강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왕국, 즉 메시아의 왕국과 동일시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유대인들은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영원한 메시아의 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바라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장차 이루어질 영적인 영원한 메시아의 왕국이 그들이 바라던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이스라엘 왕국처럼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게 된 것이지요. 지금의 세대주의자들의 신앙도 이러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이 형성되어 굳어진 것이고요. 지난 특강 52강에서 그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을 살펴본 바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무지했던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강림하시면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고 죽었던 자들이 무덤 즉 음부로부터 육적으로 부활할 것이며 이방인의 압제로부터 해방될 것으로 왜곡해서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주께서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질문하는 것도 이러한 신앙이 저변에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께서 이 땅에 이루신 하나님의 왕국이 진리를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함으로써 확장되고 유지된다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보혜사 진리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속될 하나님의 왕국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세상 끝에 마침내 그들의 소망하던 메시아가 강림하셔서 성령과 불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셨는데도 유대인들의 눈에는 주님 예수께서 이루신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부활하고 있는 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릇된 진리를 믿고 눈과 귀가 가리워진 그들은 부활도 천국도 볼 수 없었고 마침내 그들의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유대인들은 예언대로 저주를 받아 로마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히게 됩니다. 심각한 것은 이러한 유대인의 메시아관이 지금의 기독교인 대다수에게도 그대로 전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시면 단번에 악인들을 진멸하시고 육적인 부활이 일어나고 가시적이고 현상적인 하나님의 왕국, 즉 소위 천년왕국이 일시에 이루어진다고 믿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까지 증언한 대로 주님 예수는 성육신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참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메시아의 사역을 모두 완수하셨습니다. 특강 14강부터 16강까지 여기에 대해 자세히 증언한 바 있으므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은 꼭 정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건산의 성경바로알기 강의를 본강의 제1강부터 특강 52강까지 순서대로 몇 번이고 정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예수께서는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지만 유대인들은 그 천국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지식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와 비슷한 상황이지요. 주님의 입으로 직접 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포하시고 진리를 가르쳐 주신다면 이보다 더 바람직하고 좋은 일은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육성으로 들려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거부할 자들은 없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곧바로 진리로 충만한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이 많았지만 잡히시던 날 밤까지도 그 가르침을 다 하시지 못할 정도로 상황은 어려웠습니다. 제자들조차 천국 복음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은 내가 바로 여호와다 이렇게 알려주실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게 알려주실지라도 제자들조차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었고요. 만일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선포한다면 그들에 의해서 당장에 그 자리에 돌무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도 돌로 치려고 했던 유대인들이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말을 듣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요. 인자이신 주님은 돌세례를 받으면 죽으실 수밖에 없는 나약한 육신을 가진 인간이시지요. 그렇게 돌에 맞아 죽으신다면 그야말로 주님께서 메시아의 사역을 온전히 이루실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특강 29강부터 35강까지 자세히 증언한 바 있지만 결론적으로 주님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선포할 사람은 세례 요한뿐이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였던 세례 요한만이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할 권위와 힘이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세례 요한이 선지자가 아니라고 말한다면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돌에 맞을 각오를 해야 할 만큼 세례 요한의 권위는 엄청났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세례 요한은 끝까지 주님 앞으로 나오지 않고 관망만 하다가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진리를 선포하지 못한 채 결국 옥에서 참수당해 죽게 됩니다. 지혜가 출중한 사탄이 주님 예수를 시험에서 넘어뜨릴 수 없게 되자 차선책으로 세례 요한을 공략한 것이고 그 계획대로 되었던 것입니다. 만일 그때 세례 요한이 주님께로 나와 천국 복음을 듣고 자기가 엘리야인 것을 깨닫고 자기 뒤에 오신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진리를 선포했더라면 인류의 구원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제자들과 백성들이 받아들이게 되면 주님께서는 영적인 세계와 하나님의 왕국과 신령한 몸의 부활에 대해서 그들에게 밝히 가르쳐 주실 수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이렇게 말입니다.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진리와 영의 세계는 이러저러하다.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왕국은 영적인 왕국이고 영의 세계가 원형이고 보이는 세계는 모형에 불과하다. 그리고 너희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장차 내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제물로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할 터인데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이 신령한 몸은 어떠어떠한 것이다. 등등 이렇게 밝히 가르쳐 주셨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11 제자와 500여 성도들에게만 나타날 것이 아니라 나타나 보여주셨어도 주님 승천하시는 마당에 제자들이 여전히 의심했지요. 이런 비극이 일어날 것이 아니라 진리를 배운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나타나 신령한 몸의 부활을 증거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지상 명령을 받고 성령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초원을 불사르고 숲을 살라버리듯이 엄청난 힘과 속도로 전 세계에 온전한 진리를 전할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특강 31강과 특강 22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주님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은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 너무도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세뇌가 완고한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며 가르쳐 주시는데 반론하거나 의심할 수는 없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육적이고 현상적이고 가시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들일지라도 그들의 주님 예수, 즉 여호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때에 온전한 진리가 선포되고 진리로 충만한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결국 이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최선으로 예정된 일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예수께서는 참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차선의 예정 가운데, 최선이 아니라 차선의 예정 가운데 메시아의 사역을 완수하시게 됩니다. 주님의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는 특강 13강과 특강 31강에서 자세히 증언했고요. 세례 요한의 실족과 주님의 메시아 사역 완수에 대해서는 특강 29강부터 특강 35강까지 자세히 증언했으므로 더 이상 증언하지 않습니다. 이번 강의가 잘 이해되지 않는 분들은 이 강의들을 몇 번이고 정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진리로 충만한 하나님의 왕국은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 진리의 영인 보혜사 성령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됩니다. 각 세대마다 보혜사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나라가 영속되게 된 것이지요. 본강의 제2강에서 증언했듯이 각 세대마다 사탄의 전략 전술, 즉 거짓 진리가 더 사악하게 진보하는데요. 이 거짓 진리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 유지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가 지속적으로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사악한 사탄과 그 하수인들이 예수는 메시아 사역을 완수하지 못했다는 거짓 진리를 가지고 기독교인들을 속이며 지금까지 공중 권세를 연장해가고 있지만 그 끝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들의 수가 차서 인류 최후의 날이 오면 주님 예수께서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오실 것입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한건산이었습니다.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